오늘도 부푼 기대를 안고 헤밍웨이. 오늘은 헤밍웨이에서 설욕전을 해야 될 텐데요. 몇 물이고 만조가 언제고 이런 것도 하나도 안 보고 이제.
뭐 이제는
<laughs> 한 15분만 더 해보고 뭐 15분 안에 한 마리 나오면 하고 아니면 가는 걸로.
들고 있으면 이걸 뜨면 이제 몸이
잡았다. 예. 망상어도 힘쓰네. 망상어 아닌데요? 전갱인데? 이러면 이야기 달라지는데? 예? 이야기 많이 달라지는데?
왔다. 전갱이가
왔다. 야, 이게 입질이. 오오오, 이거 힘쓴다. 전갱이 맞는데요?
여기가
예.
잡아야
이야기가 달라지네, <laughs> 많이. 전갱이가 들어왔나 본데, 이제. 그래, 내가 못 잡는 게 아니었어. 물고기가 없었던 거였어. 아, 의기소침해 있었는데.
갑자기 또 재밌어질라 그러네. 잡았다. 응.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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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오케이. 오늘도 한 회 방송 분량 나오겠네요. 다행이다. 실컷 찍었는데 방송 못하면 어떡하나 했는데. 오, 이건 작다. 어? 안 작은데? 아, 재밌어요. <laughs> 아, 결국 하루에 한 번은 오네요. 아, 이제 여기 입질을 조금은 방향 알겠어. 일단 두고 있다가 예신이 오면 들어야 돼. 그러니까 예신이 오면 딱 들고 있다가 싹 얘가 이제 본신 올 때 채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때 들면, 오, 이거 크다. 얘 왜 같이 올라오냐? 오, 좋아요. 전갱이, 전갱이. 인제야 웃는다. 예? 제가 인제야 웃어. 이번, 오, 오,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오, 설마 그 대망상일까요? 이거 뭘까? 기대되는 순간. 전갱이, 대전갱입니다. 예. 이야, 그냥 훅 깎고 들어가네.
우와, 이거 뭐. 왔습니다. 전갱이. 에이, 에이. 따라, 네. 잡았다. 이건 안 놓친다, 내가. 예. 일단 여기 넣어놓고. 어떤. 망상 아닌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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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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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너 그 입 찢어져, 입 찢어져, 입 찢어져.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응, 왔어. 예신, 예신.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그렇지, 그렇, 아, <laughs> 타이밍 놓쳤다. 다시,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줄게. 안 하고 싶어? 알았어. 그럼 또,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 지금 따라 올라와서 잡았어. 오, 따라 올라와서 물었어, 얘가. <laughs> 도망가다가 엉덩이에 걸렸어. 아유, 별거 다 하네, 오늘.